엄마, 난 한 번도 엄마가 날 믿어줬다고 느낀 적 없어. 전화하지 마세요. 끊을게요.
뚜뚜. 순간 나는 핸드폰을 떨어뜨렸다. 온몸에 힘이 빠져 떨리기까지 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평생 자식을 위해 고생했는데 돌아오는 건 고마움이 아니라 차가운 한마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부족했던 걸까? 후회가 몰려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부모들이 마지막 순간에야 깨닫는 자식에게 꼭 남겨야 할 세 가지 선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지금이라도 자식의 마음을 되돌리고 여러분의 노후까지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다면 이 채널을 곁에 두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힘을 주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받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수많은 어머니들을 만나면서 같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내가 다 해줬는데 왜 내 자식은 멀어질까? 사랑이 부족했던 걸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이제 와서 달라질 수 있을까? 여러분, 이건 한두 집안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세대 엄마들이 공통으로 흘린 눈물이고 밤마다 스스로를 탓하며 되뇌는 후회입니다. 자식을 위해 젊음을 다 바쳤는데 남은 건 고마움이 아니라 거리감이라니. 부모의 마음은 텅 비어버리고 때로는 나는 버려진 건 아닐까 하는 서늘한 두려움마저 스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 오늘 깨닫고 오늘 작은 한마디만 바꿔도 자식의 마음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노후까지 바꿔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이 평생 놓치고 후회했던 것들을 지금이라도 되돌릴 방법을 얻게 되실 겁니다. 그 방법은 자식의 미래뿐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마음까지 다시 살려낼 것입니다. 자식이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건 돈도 아니고 좋은 집도 아닙니다. 바로 부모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우리 세대 엄마들 자식을 믿어준 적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아이가 공부를 조금만 못하면 넌 왜 이렇게 못하니? 라는 말이 먼저 나오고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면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공부나 해라는 말부터 튀어나왔습니다. 칭찬과 격려보다 잔소리와 불안이 앞섰던 게 사실 아닐까요? 육십팔 세 윤정자 씨는 평생 두 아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어릴 적부터 늘 학원에 보내고 성적을 확인하고 부족하면 채근했습니다.
너 이렇게 하면 대학 못 간다. 동생은 잘하는데 너는 왜 그러니? 이런 말이 입에 붙어버렸죠. 세월이 흘러 큰아들은 좋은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술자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사실 난 엄마가 날 한 번도 믿어준 적 없다고 느껴. 항상 못마땅해 했고 항상 부족하다 했잖아. 정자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다 해줬는데 왜 내 자식은 이렇게 말할까? 사실은 단 한 번 엄마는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다라는 말을 해준 적이 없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반대로 칠십 세 김영순 씨는 조금 달랐습니다. 아들이 사춘기에 들어서면서 공부를 등한시하고 기타만 치고 싶어 했습니다. 남편은 화를 내며 기타 치다가 뭐가 되겠냐고 꾸짖었지만 영순 씨는 달랐습니다. 내가 하고 싶으면 해봐. 엄마는 내가 잘할 거라고 믿어. 그 한마디가 아들의 마음에 불을 지폈습니다. 결국 아들은 음악을 전공하지는 않았지만 대학 시절 동아리 밴드에서 리더로 활동하며 자신감을 얻었고 사회에 나와서는 대중 앞에서 발표하는데 리더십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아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엄마가 나를 믿어줬기 때문에 나는 도전할 수 있었어. 여러분, 믿음은 자식을 성공하게 만드는 마법이 아닙니다. 그러나 자식을 포기하지 않게 만드는 뿌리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만드는 힘, 바로 부모의 믿음입니다. 왜 믿음이 중요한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부모가 자식을 신뢰하는 태도를 보이면 아이의 자기 효능감이 눈에 띄게 높아진다고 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내적 확신은 부모의 눈빛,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반대로 늘 의심하고 지적하고 비교하면 자식은 스스로를 무능하다고 느끼며 평생 위축된 채 살아갑니다. 특히 우리 세대 엄마들은 사랑한다와 믿는다를 다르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널 사랑해. 그래서 더 잘하라고 하는 거야. 하지만 아이의 귀에는 이렇게 들립니다. 엄마는 내가 못한다고 생각하나 봐. 사랑이 아무리 커도 믿음이 없으면 자식은 불안 속에서 자랍니다. 작은 실천 팁은 오늘부터 할 수 있는 믿음 주기입니다. 믿음을 준다는 건 거창하지 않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 태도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비교 멈추기. 내 동생은 잘하는데 너는 왜? 이 말 한마디가 아이 마음을 꺾습니다. 대신 넌 너만의 장점이 있어라고 말해보세요. 오늘부터 하루 한 번 믿음의 말 건네기. 엄마는 내가 잘할 거라 믿어. 내 선택을 존중해. 짧아도 아이 마음에 깊게 남습니다. 작은 실패에도 격려하기. 시험 망쳤을 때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사업이 잘 안 됐을 때 내가 해내리라 믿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바로 믿음에서 나옵니다.
손주 세대에도 적용하기. 손주에게도 너는 할 수 있어라고 말해주면 그 아이는 할머니 할아버지의 믿음을 평생 기억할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고 늦게 깨닫고 나서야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저녁 자식에게 단 한마디만 해보세요. 엄마는 내가 어떤 길을 가든 믿는다. 그 한마디가 자식의 삶을 지탱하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세대 엄마들이 가장 많이 하는 후회 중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자식에게 기회를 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나이에 그런 건 쓸데없다. 그거 해서 밥 벌어먹고 살 수 있니? 남들 다 하는 공부나 똑바로 해라. 사실 우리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먹고 살기 힘들고 사회가 정해준 길에서 벗어나면 실패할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정적인 길만 가라고 다그쳤던 것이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정작 자식이 스스로 선택하고 도전할 기회를 빼앗아 버리진 않았나요? 기회를 막아버린 어머니. 칠십 세 박영희 씨는 딸이 초등학생 때 춤을 무척 좋아하는 걸 알았습니다. 학교 행사만 있으면 무대에 서고 집에서도 거울 보며 춤을 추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거 해서 뭐가 되겠니? 내 또래 애들은 학원 다니며 공부하는데 넌 언제 정신 차릴래? 결국 딸은 춤을 접고 억지로 학원에 다녔습니다. 성인이 된 딸은 안정적인 직업을 가졌지만 지금도 가끔 술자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내가 그때 춤을 계속했더라면 내 인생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엄마가 조금만 기회를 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영희 씨는 마음이 무너집니다. 딸이 춤을 직업으로 삼지 못했더라도 적어도 한 번은 해볼 기회를 주었어야 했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칠십이 세 김정숙 씨는 아들에게 작은 기회를 허락했습니다. 아들이 중학생 때 과학 동아리에 들어가고 싶다고 했을 때 다른 부모들은 그 시간에 학원 더 다녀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정숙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고 싶으면 해봐라. 공부는 조금 늦어도 따라잡을 수 있어. 내가 좋아하는 걸 해보는 게 더 중요하다. 아들은 동아리 활동에서 친구들과 함께 로봇을 만들며 열정을 키웠습니다. 그 경험이 계기가 되어 결국 공학을 전공했고 지금은 기술연구원이 되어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엄마가 그때 기회를 안 막아주셔서 지금의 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아이를 망치지 않습니다.
기회는 아이를 살립니다. 때로는 실패해도 그 경험이 자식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왜 기회가 중요할까요? 기회는 단순히 새로운 활동을 해보는 경험이 아닙니다. 자식에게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훈련을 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겪는 가장 큰 문제는 부모가 대신 결정해주는 삶입니다. 무슨 전공을 할지, 어떤 직업을 가질지, 누구와 어울릴지까지 부모가 결정해버리면 자식은 결국 성인이 되어서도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고 늘 불안에 시달립니다. 반대로 작은 기회라도 주면 아이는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공을 통해 자신감을 얻습니다. 부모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안정된 길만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부딪히고 배우며 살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은 기회 열어주기입니다. 그래, 해봐라는 말 한마디. 아이가 엄마, 나 이거 해보고 싶어라고 말하면 예전 같으면 그게 뭐가 되니? 라고 했을 겁니다. 오늘부터는 단 한마디 그래, 해봐라고 해주세요. 그 말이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결과보다 경험을 칭찬하기. 성적이나 결과가 기대에 못 미쳐도 잘했다가 아니라 시도해줘서 고맙다라고 말해보세요. 아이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얻습니다. 손주 세대에게도 기회 주기. 손주가 그림을 그리든 노래를 하든 운동을 하든 결과보다 과정 자체를 응원해 주세요. 내가 좋아하는 걸 해봐. 할머니가 믿는다라는 말은 평생 기억에 남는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식을 위해 안정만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이의 기회를 빼앗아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자식이 필요로 하는 건 안정된 울타리만이 아니라 날개를 펼 기회라는 것을요. 오늘 저녁 자식이나 손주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봐. 내가 응원할게. 그 말 한마디가 아이에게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부모인 우리도 깨닫게 될 겁니다. 아, 기회를 주는 게 이렇게 큰 선물이었구나. 자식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크게 원하는 게 무엇일까요? 성공일까요? 돈일까요? 아닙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자식은 부모에게서 조건 없는 사랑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우리 세대 엄마들은 어땠을까요? 사랑은 있었지만 늘 조건이 붙었습니다. 성적이 좋아야 칭찬받고 예의 바르면 인정받고 성격이 얌전해야 사랑받는다. 그렇지 못하면 너 때문에 내가 창피하다라는 말을 들으며 자란 경우가 많습니다.
칠십 세 조명자 씨는 평생 아들에게 엄격했습니다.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으면 맛있는 걸 해줬지만 성적이 떨어지면 말조차 섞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실수할 때마다 너 때문에 내가 힘들다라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들이 독립한 후 명자 씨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들이 이렇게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내가 잘할 때만 사랑했어요. 나는 늘 엄마 눈에 부족한 자식이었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명자 씨는 한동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사랑하지 않은 게 아닌데, 사랑했기에 더 잘하라고 했던 건데, 왜 내 사랑이 상처가 되었을까? 육십팔 세 김선희 씨는 자식을 조건 없이 사랑해 주려 애썼습니다. 딸이 고등학교 때 성적이 떨어져 대학 진학이 불투명했을 때 남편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내가 뭘 하겠냐, 인생 망쳤다. 그때 선희 씨는 조용히 딸을 안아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아. 성적이 전부는 아니야. 넌 존재만으로도 소중해. 딸은 그때 받은 위로를 평생 잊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날 엄마의 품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무너져 버렸을 거예요. 엄마가 저를 조건 없이 사랑한다는 걸 느꼈기에 다시 일어날 수 있었어요. 지금 그 딸은 사회복지사가 되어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있습니다. 엄마가 저를 사랑해줬던 것처럼 저도 다른 사람을 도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사랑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조건 없는 사랑은 자식의 인생 전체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왜 무조건적 사랑이 중요한가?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건 없는 긍정적 존중이야말로 인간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토양이라고요. 조건이 붙은 사랑은 자식을 위축시키고 무조건적 사랑은 자식을 자유롭게 만듭니다. 특히 우리 세대 자녀들은 이미 사회에서 수많은 경쟁과 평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사회에서 성과로만 평가받습니다. 그런 자식이 집에 돌아왔을 때조차 조건부 사랑만 받는다면 그 자식은 어디에서도 온전한 쉼을 얻지 못합니다. 집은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기대어 쉴 수 있는 곳입니다. 그 집에서 부모의 무조건적 사랑을 느끼는 순간 자식은 다시 세상으로 나아갈 힘을 얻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무조건적 사랑 표현하기로는 존재 자체를 인정하는 말입니다. 내가 있어서 고맙다. 넌 있는 그대로 소중하다. 성취와 상관없는 말 한마디가 아이를 살립니다.
스킨십과 눈빛. 자식이 어른이 되었어도 가끔 손을 잡아주고 눈을 맞추며 따뜻한 미소를 건네보세요. 말보다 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자신에게도 무조건적 사랑 주세요. 거울 앞에서 자기 이름을 불러주며 수고했어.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쑥스럽지만 자꾸 해주셔야 해요. 부모 자신이 자기 자신을 사랑할 때 자식에게도 진짜 사랑을 줄 수 있습니다. 손주 세대에게도 조건 없는 사랑. 손주에게 성적 재능과 상관없이 너는 있는 그대로 귀하다라는 말을 해주세요. 그 아이는 평생 할머니 할아버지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고 자랍니다. 여러분, 자식이 부모에게 가장 바라는 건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성적이 좋아야, 돈을 잘 벌어야, 남에게 인정받아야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라서 사랑한다라는 말 한마디. 그 말이 자식을 살리고 부모의 마음도 치유합니다. 오늘 저녁 자식에게 전해보세요. 내가 있어서 나는 행복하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과 자식의 관계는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깨닫게 될 겁니다. 아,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를 껴안는 거였구나. 여러분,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세 가지 선물에 대해 나눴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집, 돈, 학원, 밥상 이런 것들을 자식에게 다 해줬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면 자식에게 정말 남는 건 물질이 아니었습니다. 자식을 단단하게 하고 끝까지 지탱해 주는 건 바로 믿음, 기회, 무조건적 사랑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자식은 늘 불안 속에 살고, 기회가 없으면 자식은 날개가 있어도 펼치지 못하며, 조건 없는 사랑이 없으면 자식은 평생 목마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이 길고 이미 많은 걸 지나왔다 해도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한마디, 부모의 태도 변화는 자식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자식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드리는 희망 메시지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와서 내가 뭘 바꾼다고 달라지겠어? 자식도 다 커버렸는데 너무 늦은 거 아냐? 여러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변하면 자식도 변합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진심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녁에 자식에게 전화하세요. 그리고 단 한마디만 해보세요. 엄마는 널 믿는다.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봐. 내가 있어서 엄마는 행복하다. 이 세 마디가 바로 여러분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여러분께 작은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삼 주 선물 챌린지입니다. 앞으로 삼 주 동안 매일 한 번씩 자식이나 손주에게 믿음의 말, 기회를 주는 말, 무조건적 사랑의 말을 해보는 겁니다. 삼 주 뒤 여러분의 자식과 손주가 달라져 있을 뿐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도 훨씬 따뜻해지고 가벼워져 있을 겁니다. 자식에게 정말 필요한 건 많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만 주세요. 믿음, 기회, 무조건적 사랑. 이것이야말로 부모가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유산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삶과 자식과의 관계를 더 깊이 있게 바꿔줄 이야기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식에게 딱 세 가지만 주세요. 그게 부모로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선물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